네, 사상 최악의 폭염과 그로 인한 산불, 게다가 홍수까지 급증하면서 그야말로 요즘 지구촌 곳곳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다들 안녕하신 거죠?
아, 전혀 안녕하지 않고요. 정말 걷기조차 힘듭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우리나라가 기상 관측을 시작한 지 111년 만에 가장 뜨거운 주기 때문에 정말 최악의 폭염을 겪고 있다 할 정도인데요. 문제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렇다는 점에서 이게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올해 이 이상 기후로 인한 피해가 훨씬 더 심각한 것 같은데 이게 왜 그런 건가요, 도대체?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섞여 있겠지만 일단 우선 제트기류라고 하죠. 이 북극둘레를 시계 방향으로 도는 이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고기압이 한 곳에 이제 장기간 머무르게 되는 이 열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이 북반구 국가들, 그러니까 북유럽에서 이 동아시아까지 이 국가들은 그야말로 비닐하우스 속에 갇힌 것 같은 이런 정말 그 상당히 살인적인 이 더위 속에 이제 갇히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네. 그러면 열돔에 갇힌 거네요.
그렇죠. 예, 하지만 이런 수많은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가장 근본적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것이 이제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 때문이다.
네.
이번 여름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이상기온이야말로 그 지구온난화의 가장 그 아주 본보기가 되는 그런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진짜 우리가 온난화가 심각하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걸 피부로 정말 느낄 만한 게 이번에 그린란드에 이 빙산이 하나 내려왔는데 떠내려왔는데 이게 100m가 넘는 거예요. 그리고 주민들한테 전부 다 대피령을 내렸는데 왜 그랬느냐? 빙산의 아주 일부만 무너져 내려도 굉장히 큰 파도가 생기는데 만약에 빙산이 쪼개지거나 아니면 녹아내리면 엄청난 쓰나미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피령을 내린 거거든요.
최근에도 사실 북극곰의 서식지로 굉장히 유명한 노르웨이 한 섬에서 야생 북극곰이 이제 내려와서 유람선 직원을 공격하다가 사살된 적이 있어요.
맞아요.
이것을 두고 뭐 정당 방위다 아니다 좀 논란이 많았었는데 사실 이것도 기후 변화와 크게 무관하지는 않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빙하가 녹게 되면 서식지가 줄어들게 되고 서식지가 줄어들게 되면 이제 식량을 찾아서 이제 또는 이제 곰들이 많아지고 그렇게 되면 인간과의 접촉도 아무래도 많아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되는 거죠.
네.
Mata han med laksesmørbrød med majones. Og stakk borti kjeften på han, og ikke noe problem.
사실상 세계 정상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시급성을 느꼈고 그렇기 때문에 2015년에 아시다시피 파리기후협약에서 그동안 교토 협약 이후로 굉장히 지지부진했었는데 굉장히 많은 중요한 합의들을 이끌어냈었는데요.
네.
그중에 하나가 그 지구의 그 기온을 2도씨, 그러니까 산업화 이전보다 2도씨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합의, 그걸 지키겠다는 합의를 했고요.
예, 사실 이 지구 온도가 뭐 2도 이상 올라가는 걸 이제 막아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네.
근데 만약에 그런 2도 얘기를 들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뭐, 아, 이게
2도가 뭐 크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맞아요.
크다라는 느낌이 안 드시죠?
네.
아, 고작 2도 가지고 이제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한단 말이에요.
처음엔 그렇죠.
근데 사실 그 우리 이제 기상 관측이 시작되고 뭐 한 지난 100년 동안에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기온이 상승했냐 이걸 보면은 0.85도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 0.85도의 차가 지금과 같은 이상 기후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과연 2도가 오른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될 것인가?
와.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피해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그럼 진짜 무슨 일이 생기는 건데요?
일단은 이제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기후, 뭐 평균 기온이 2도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전 세계 지표면의 약 30% 정도가 이제 건조화, 사막화가 될 것이다. 이런 사막화가 진행이 되게 되면 당연히 식량 생산이 감소를 하겠죠.
30%
이 줄어든 식량으로 인해서 그 영향을 받게 되는 인구가 전 세계 인구의 한 20에서 25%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폭설라든지 뭐 홍수, 가뭄, 그다음에 뭐 이런 태풍, 이런 모든 빈도나 강도가 굉장히 심하게 이제 심각해질 것이다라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서 그 동식물 종의 약 25%가 멸종을 하게 될 것이다.
더 세지고 4분의 1이나요?
예, 4분의 1 정도가 이제 멸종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지구온난화가 단순히 환경 문제에 그치지 않잖아요. 이게 일파만파 점점 커지고 이제 파급 효과가 커지는데요.
네.
예를 들자면 농사 짓던 땅이 이제 사막화가 되고 더 이상 경작을 할 수 없으면 사람들이 옮겨갈 거 아닙니까? 이제 난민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땅을 버리고 새로운 경작지를 찾아가게 되는데 세계은행 보고서에 의하면 2050년까지 1억 4천만 명이 환경이민이 생길 것이다. 그러면 이게 보시면 난민이 되고 이 난민이 대규모로 발생되면 이게 이제 나비 이펙트처럼 이게 더 영향을 끼쳐서 국제정치적으로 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소지까지 있습니다.
1998년에 기점으로 했을 때 환경으로 발생되는 난민 숫자가 사실은 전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난민 숫자를 훨씬 뛰어넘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인간안보 차원에서 사실 환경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었고, 그리고 앞으로 2040년 그리고 2050년을 전망하는 그런 예측 보고서 안에서도 사실 기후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후 난민이 아주 이제 속출을 하고 있죠.
네.
가장 뭐 많이 알려진 거는 투발루, 뭐 키리바시 같은 이런 남태평양의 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토 일부가 물에 잠기고 있고요. 뭐 그러면 이게 꼭 그런 뭐 개도국만의 일이냐? 그럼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미국과 같은 심지어 나라에 있어서도 가장 미국에서 침수가 많이 되는 지역이 그 루이지애나주거든요.
네.
그러니까 루이지애나주에 있는 그 진찰스 섬 같은 경우에는 지난 70년 동안 뭐 그 섬의 한 90% 정도가 물에 잠겨가지고 거기에 있던 원주민들은 조상 대대로 살아오던 자신의 그 터전을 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곳을 찾아서 떠나야 되는 이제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진짜요?
그래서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리기후협약이 필요했던 거고 이것이 한 국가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가 조금씩 양보하면서 이것을 합의를 이루어 가지고 뭔가 최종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조치를 마련했는데 실제적으로 트럼프가 그거를 사실상 탈퇴를 해버려서 다시 문제점에 지금 봉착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왜 탈퇴한 거예요?
트럼프 정부가 왜 파리 협약 탈퇴하겠다고 선언했느냐와 관련해가지고 또 많이 논의되는 것이 뭐 비용의 문제였다라는 부분들이 지적이 되고는 해요. 이 온난화의 주범인 가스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이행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경제적인 손실이 초래하게 되는 것이 첫 번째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고려되는 것이 그 협약에 가입한 여러 이제 개발도상국들을 도우는 그런 여러 가지 지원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사실은 부담으로 작용한다라는 부분들이 계속 지적이 돼 왔었거든요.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탈퇴를 하면서 지금 내세우고 있는 것은 이 파리 기후 협약의 내용을 이행하려면 2040년까지 미국 GDP에서 한 3조 달러 정도가 날아가고 일자리가 한 650만 개가 없어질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극단적인 통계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전통적인 이제 지지층들, 이제 이쪽이 이제 제조업 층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고려한 화석연료를 좀 써가면서라도 제조업을 더 부활시켜서 일자리를 창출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생각인 거죠.
지지기반. 네.
근데 저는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 이쪽의 계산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게요. 이미 미국의 산업 구조는 더 이상 화석 연료에 의존하는 그 구산업, 예를 들자면 뭐 철강이라든가 자동차 이쪽의 의존도는 이미 굉장히 낮아졌고요. 모든 미국의 산업 구조는 이미 뭐 IT라든가 금융이라든가 바이오 쪽으로 넘어간 지가 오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화석연료를 아무리 강조해봤자 구산업에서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것이 미국의 어떤 산업 발전 단계를 볼 때 굉장히 어려워요. 차라리 신재생에너지에서 미국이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으니까 이쪽에서 표준을 점거하고 아예 이쪽을 선도해 나가는 쪽이 새로운 좀 더 양질 일자리, 더 임금이 높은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기회인데,
네.
그 방법이 오바마의 방법이었거든요. 오바마가 녹색 그 산업을 위한 제조업을 일으키겠다고 했으니까 트럼프는 그걸 또 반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바마의 모든 것을 부정하는 과정에서 제가 보기엔 이번에는 정말 너무 오버를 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laughs>
방금 이제 트럼프 정부의 입장을 말씀을 하셨는데 개도국의 입장은 이제 완전히 다릅니다. 개도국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렇게까지 지구온난화가 심각해진 거는 선진국들이 산업혁명 이후부터 경제성장을 우선시해서 에너지를 펑펑 써가면서 화석연료를 펑펑 써가면서 경제성장을 이루었기 때문에 지금의 사태에 이른 것인데 이제 이러고 나서 이제 온실가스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우리 다 같이 줄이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자기네들은 이제서부터 경제성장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저녁에 이제 코스 요리를 이렇게 먹는데 저는 이제 뭐 좀 늦어가지고 디저트 먹을 때 좀 도착을 했어요.
네.
그래서 디저트 하나 먹고 이제 일어났더니 이제 다 먹은 사람들이 아유 배부르네 잘 먹었네 하면서 이제 값, 자 그러면은 이제 저녁 값은 n분의 1에서 냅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라는 이제 이런 반발이 있는 거죠.
각자 정말 적확한 비유.
그런데 이제 기후변화가 그야말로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우리 인류가 경제성장을 우선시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 경제를 성장시켜 온 과정에서 에너지를 무분별하게 사용한 그 결과로 초래된 인재의 성격이 강하다라는 것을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인재.
그래서 이런 각국이 자국의 어떤 계산기를 단기적인 손익 계산기를 두들길 것이 아니라 앞으로 지구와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둔 어떤 사고의 대전환을 이룰 때만이 우리가 이런 지구온난화라는 위기에서 슬기롭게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야말로 그 사상 최악의 폭염 속에 또 그에 따른 뭐 산불과 홍수까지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가 신음을 하고 있는데요. 힘을 합쳐서 해결을 해야 할 그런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